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스타키 코리아 대표이사를 맡으셨어요. 국내 외국계 기업 중에서는 최장수 CEO 중에 한 분이시고요. 공정과 공생, 위코노믹스 기업가 정신을 주제로 강의를 해주실 심상돈 스타키그룹 회장님을 여러분들 큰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한 삼십오 개국 이제 그 지사들이 있죠. 전, 전 세계에. 나오고 그래. 야, 너 비결이 뭐냐? 그 대개 한 삼 년에서 오 년이면 다 이렇게 잘리거든요. 그럼 너 이십육 년을 어떻게 했어? 회사를 운영하면서 제가 여태까지 한 번도 매출을 마이너스 성장을 한 적이 없습니다. 이십육 년 동안. 그 비결이 뭐냐 그러는데 난 그래요. 운이 좋았어. 그러니까 제일 어려운 게 앞으로 나서는 사람이 제일 어렵습니다. 뒤따라오면서 찾아오니까. 보청기 기업으로서는 뭐 시장 점유율도 일 위고 처음으로 우리가 이제 외투고미 투자를 했던 건데, 나 그래서 아, 깃발을 먼저 꽂았다. 운이 좋다. 그 제가 이제 성공한 분들 많이 만나잖아요. 경제연장 할 때는 뭐 정용진 씨, 뭐 우리가 못 만날 분들, 이재용 씨, 뭐 되게 뭐라 그러냐면 나는 운이 좋았대요. 만나기 전에는 굉장히 어려워요. 왜냐하면 그분들을 만날 때 좀 우리도 그렇잖아요. 좀 얘기하기도 그렇고 이제 어려운데 다들 겸손하세요. 아, 운이 좋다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운이, 운이라는 얘기 안 하는 사람은 물러나더라고 보니까. 다들 그러죠. 나이는 숫자야. 근데 말로 그러고 행동은 안 해요. 그래서 여러분한테 오늘 하고 싶은 얘기 뭐냐면 나는 좀 행동가예요. 그 돈키호테에 가까워. 부닥쳐봐. 그래서 많이 이렇게 상처도 받아요. 근데 굉장히 또 긍정적이야. 잊어버려. 그러니까 손해보잖아요. 손해를 딱 봤어. 그러면 그 순간은 기획을 잡아야죠. 저는 그래요. 이렇게 주위에 있는 보면 성공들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실패를 했더라도 실패라는 것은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. 그러면 그 실패가 내가 나중에 잘 되기 위한 어떤 그런 준비라고 생각하면 되더라고요. 저도 굉장히 어려움을 겪은 적이 많이 있거든요. 근데 그것이 나중에 보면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우리가 대개 보면은 농사를 짓거나 그럴 때 보면 이 씨를 뿌리면 안 자라죠. 아, 힘들어요. 그, 그 항폐하는 듯이. 근데 그 씨가 죽어. 어느 날 보면 그게 거름이 돼서 그 다음에 잘 자라요.
예전에 내가 그랬어요. 이렇게 이제 만나면 그랬습니다. 아, 저를 만나면 행운이 있을 겁니다. 근데 나는 여기 오신 분들 다 운이 좋다고 생각을 해요. 같이 만났어요. 저를 만난 게 같이 만났어요. 여러분들 이렇게 우리가 만난 것도 나는 어떻게 보면 인연인 것 같습니다. 저한테도 행운으로 생각을 해요.